네, 아, 여기 새로 이사 온 곳에서 걸어서 한 뭐 10분 안 걸린 것 같아. 10분 잠깐 걸어왔는데 땡빛에 지금 한 2시 넘어가는데 밥을 안 먹었어요. 근데 한번 정탐하러 왔는데 어제 저녁에는 럭키마트하고 거기서 이제 맥도날드 럭키버거더만, 뭐 럭키버거. 그러면 오늘 다시 왔는데 야, 여기 엄청 크네. 더 소리아몰보다 더 크고 사이즈는 이온몰보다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극장도 있고 식당가도 있고 이게 4층짜리인가? 엄청 괜찮네. 그러니까 요거 모자 쓰고 왔는데 뭐 햇빛 좀 가리는 것 같아. 네, 그리고 여기 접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dumpling, noodle dumpling 보는데 아마 중국식인 것 같아. 아, 찌 빼달란 말 안 했다. 찌 빼달란 말. 아, 찌 빼내고 먹으면 돼. 아이, 나는 너무 많지만 않으면 먹을 수 있어. 근데 나 어떤 사람 찌를 너무 많이 넣어갖고 못 먹겠더라. 근데 찌 빼버리면 되겠네. 아, 냄새 맡기 싫지만 한번 물어봐야겠다. 능 비쟁? 그냥 얘기 한번 해봤어. 말 훈련할 겸. 예, 근데 안 넣나 봐. 얘네들 가만히 있네. 찌를 내가 많이 넣는 거 싫어하거든. 아, 조금 넣어야 돼. 막 넣는 개미 눈물만큼 너무 괜찮더라고. 그리고 이제 그 뭐야, 그 뭐지? 뭐 빗쟁, 그 조미료도 많이 넣는다고 그러더라고. 이게 진짜 그래. 막 너무 짜고 막 식, 막 그래 맵고 막 이래 여기도. 근데 조미료 같은 것도 나도 싫더라고. 너무 느끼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깔끔하게 먹는 게 좋더라고. 한번 얘기해봤어요. 말을 배우려면 자꾸 말을 해야 되니까 그 사람들하고 그러면 되게 말도 하고 그러면 가르쳐주고 그러더라고. 발음도 그렇고. 근데 머리 잘 깎았나 모르겠네 이 사람. 1불 50짜리 1,500원짜리 머리에.